인생 소설을 찾았어요. 이도호 작가님의 소설인데 이게 어떻게 하면 습관을 들일 수 있을지에 대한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궁금한 점도 메모해두고 그걸 글로 한 번 더 써보면서 머릿속에 좀 정리하는 편이거든요. 그게 진짜 예쁘고 이 세 개의 조합이 되게 예뻐요. 이렇게 클립처럼 종이에 살짝 끼우는 형태의 귀여운 책갈피들이에요. 네, 이렇게 잡아주면 얘가 후루룩 하고 넘어가는 걸 방지를 해줘서 책 읽고 필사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있는 그런 인덱스 스티커예요.
제가 그럴 만한 자격이 있나 약간 그런 고민도 들기도 하고, 그렇지만 뭐 보시는 분들이 판단하시겠죠 생각하세요. 회계는 재미없습니다. 원래 재미가 없어요. 부터 시작해서 영어는 재미.
출근 준비를 다 했습니다. 오늘 챙길 거는 이겁니다. 나는 왜 생각이 많을까? 그렇게 두껍지 않은 책이라 벌써 반을 읽었는데 이게 챕터가 엄청 짧아요. 두 장에서 세 장 정도면 한 챕터가 끝나서 되게 짧은 호흡으로 금방 읽히고 내용들이 내가 어떻게 하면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를 뭐 해결할 수 있을지, 내가 왜 이런 생각과 이런 행동을 하는지 약간 뇌과학이랑 관련된 내용이라고 저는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공감되는 것도 많고 어떻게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 들어가지고 되게 곰방곰방 잘 읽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 출근 퇴근하면서 읽으면 다 읽을 것 같아요. 이북 리더기도 혹시 모르니까 챙겨보겠습니다. 요새는 제가 밀리의 서재를 이용하고 있는데 밀리의 서재랑 알뜰폰이랑 묶은 요금제가 하나 나왔거든요. 그걸 가입하고 밀리의 서재를 쓰고 있는데 밀리의 서재 하나만 써도 구천구백 원이거든요. 근데 제가 쓰는 그 알뜰 요금제는 이만 원에 서재 무제한이랑 데이터 무제한을 이용할 수 있는 요금제여가지고 후다닥 바꿔가지고 그걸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챙겨서 출근을 해볼게요. 안녕. <laughs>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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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안녕. 안녕하십니까. 전 퇴근하고 왔고 오랜만에 제 독서템이랑 책상템을 오랜만에 소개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소개를 해볼게요. 제가 쫑쫑다리 산 것들이 있거든요. 뭐부터 해볼까? 우선은 가장 기본이죠. 책갈피부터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 책갈피들은 저번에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 정말 감성적인 엠지 스타일의 책갈피를 두 개 더 샀거든요.
근데 이 책갈피들은 뭔가 하나만 사는 것보다 세트로 샀을 때 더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세 개를 세트로 샀습니다. 아직 필름도 안 뗐어. 라라. 아니 요즘 왜 이렇게 예쁜 게 많이 나오는 거야? 진짜 텍스트 힙의 열풍인가 봐요. 이렇게 새 친구가 추가가 되었는데 얘네들은 이렇게 봤을 땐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 같잖아요. 근데 책에 꽂으면 이게 그림이 더 선명해진단 말이에요. 그게 진짜 예쁘고 이 세 개의 조합이 되게 예뻐요. 그래가지고 책갈피들이 이렇게 많아졌답니다. 그래서 이 책갈피들을 쓸 때마다 좀 기분이 좋아지고 있어. 그리고 이 책갈피들이 사실 약간 틴트나 머리끈 같은 존재거든요. 많이 쓰는 만큼 잘 잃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애들을 많이 해놓으면 마음도 든든하고 책 읽을 때마다 기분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책갈피들 외에도 제가 하나 더 구매한 게 있어요. Point of View라고 그 소품샵 있잖아요. 더현대 입점돼 있더라고요. 구경을 하다가 이런 걸 샀는데 이것도 책갈피거든요. 이게 북클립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귀여운 네잎클로버 모양의 친구들이 있는데 얘네들은 이렇게 책 사이에 꽂는 책갈피 형태가 아니라 이렇게 클립처럼 종이에 살짝 끼우는 형태의 귀여운 책갈피들이에요. 얘네들은 이렇게 하나만 사도 열여덟 개가 들어있는데 팔천팔백 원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저렴한 건 아니지만 하나만 사도 좀 잃어버리더라도 타격이 좀 덜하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귀여워요. 근데 단점은 이게 책이 좀 찝혀가지고 찢어질 수도 있고 약간 구겨질 수도 있는 게 단점이기는 하지만 귀여운 게 모든 단점을 없애줍니다. 그냥 필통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들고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책이랑 꼭 관련된 건 아니기는 하지만 펜을 또 제가 세 개를 구매를 했거든요. 검정 펜들인데 올해 들어서 제가 일기를 꽤나 열심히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각각의 용도가 너무 다른데 다 쓰는 맛이 있는 그런 펜입니다. 잉크가 철철 나오는 듯이 진하게 써지는 펜을 좋아하거든요. 얘네 셋 다 딱 그런 타입인데 얘는 가장 두꺼워요. 첫 번째로 이 유니볼, 그래서 제목이나 날짜 강조하고 싶은 거 쓸 때 좋고 얘도 좀 철철 나오는 편인데 얘도 유니볼. 얘는 얇아서 본문 쓸 때 많이 씁니다. 근데 얘보다 제가 더 좋아하는 건 다이소에서 쓴 이 파일럿 주스. 얘는 원래도 엄청 유명하죠. 저는 영 점 칠을 쓰는데 얘는 정말 새카맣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의 정말 검정색 그 자체 펜이에요. 그래서 요새는 얘 진짜 손이 많이 가요. 얘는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샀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검정펜 유목민이신 분들한테 그리고 이렇게 철철 나오는 듯한 펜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으로 요즘 읽고 있는 책 소개하면서 다음 아이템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올해 목표 중 하나가 영어 원서 읽기였거든요. speaking은 작년에 그래도 좀 많이 공부를 했는데 이게 영어를 읽는 거는 대학교 졸업한 이후로 거의 할 일이 없다 보니까 자꾸 꺼려지게 되는 것 같은 거예요. 해독력, 독해력도 떨어지는 것 같고 그래서 영어 원서를 읽어보자 하고 호기롭게 사는데 Atomic Habits이라는 책이고 이게 아마 한국 책으로는 아주 작은 습관의 힘? 인가 그런 책일 거예요. 근데 이 원서 자체가 좀 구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근데 저는 우연히 그 용산 교보문고 갔다가 있어서 샀거든요. 근데 이 책이 저 정말 재밌게 읽고 있는 게 이게 어떻게 하면 습관을 들일 수 있을지에 대한 스토리랑 방법 이런 것들이 담겨져 있는데 제가 일 벌리는 건 잘하는데 꾸준히 하는 걸 습관 잡는 걸 잘 못하거든요. 근데 이 책에서는 어떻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하면 효과가 좋다 이런 것들이 엄청 세세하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게 왜 효과가 있는지. 그래서 너무 저는 재밌게 읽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인덱스도 많이 붙였습니다. 영어로 읽으니까 좋은 점이 읽는데 한참 걸리잖아요. 그래서 좀 더 내용 하나하나에 집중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목표는 이 책을 하루에 십 페이지씩 읽는 거였는데 올해 초에 열심히 하다가 좀 멈춰가지고 아직 한 반 정도 읽었습니다. 아마 올해 안에는 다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밖에 안 읽었는데 내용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메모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혹시 영어 원서 시작하실 분들은 그렇게 어렵지도 않은 내용이어가지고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이 북클립. 근데 이것도 너무 예쁘죠? 솔직히 예뻐서 샀어요. 이것도 그 더현대 포인트 오브 뷰 갔다가 구경하다가 너무 색깔이 예뻐가지고 샀거든요. 이 북클립이 하는 역할이 이렇게 두꺼운 책들은 그냥 펼쳐만 놔도 이렇게 후루룩 넘어갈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 양 끝을 똑 하고 잡아주면 이게 딱 고정이 되거든요. 혹은 이렇게 이 가운데를 잡아주면 얘는 두꺼워서 잘 안 되는데 네, 이렇게 잡아주면 얘가 후루룩 하고 넘어가는 걸 방지를 해줘서 책 읽고 필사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이렇게 공부하기 위한 두꺼운 책 쓰시는 분들이 편하라고 쓰는 용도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힘을 쫙 줘야 펼쳐지는 책을 읽을 때는 요거로 그냥 찝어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무엇보다 색이 진짜 제 스타일이에요. 이거 말고도 엄청 많았는데 너무 다 빈티지하게 예쁜 색들이어가지고 소장 욕구가 있어. 이거 아마 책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너무 예뻐. 이거 솔직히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렇게 생겼어. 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카카오 선물하기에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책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선물하는 거 왕추천하고 그다음으로, 그다음으로는 이북 리더기인데요. 이거는 사실 제가 크레마에서 선물을 받아가지고 한 꽤 몇 개월 동안 쓰고 있어요. 제가 그 전에는 크레마, 크레마, 아 모델명이 뭐였지? 크레마 어쨌든 그걸 쓰고 있었는데 걔는 물리 버튼이 있었고 얘는 물리 버튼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 물리 버튼 있고 없고의 차이를 좀 느끼고 있고 제가 그때 설명드린 이 그립도 여기 갈아 껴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가 만든 슬립 화면은 제 블로그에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새는 이걸 들고 이렇게 e-book을 읽고는 하는데 확실히 저는 물리 버튼이 있는 게 좀 더 반응 속도가 빠른 느낌이 들어서 편하기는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없어서 너무 불편하다는 아닌데 굳이 고르면 저는 물리키 있는 걸 쓸 것 같고요. 크기는 제가 딱 좋아하는 크기예요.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휴대하기 좋은 딱 그런 크기고 나머지 성능적인 측면에서는 사실 구형 모델이랑 엄청 큰 차이를 느끼진 못하는 것 같아요. 조금 빠르긴 하지만 사실 이북 리더기가 핸드폰만큼 빠를 필요는 없으니까 그런 것들이 다른 것 같고 제가 하나 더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제가 요새 밀리의 서재를 쓰거든요. 근데 이 밀리의 서재를 공짜로 쓰고 있습니다. 어떻게 공짜로 쓰냐? 제가 알뜰폰 유저예요. 그래서 케이티 알뜰폰은 쓰는데 케이티 알뜰폰 중에서 무제한 요금제인데 밀리의 서재가 포함된 걸 쓰거든요. 근데 얼마인 줄 아세요? 한 달에 이만 원밖에 안 내요. 너무 싸잖아. 왜냐면 밀리의 서재가 밀리의 서재 구독만 해도 한 달에 구천구백 원이거든요. 근데 이만 원에 밀리의 서재랑 통신사 무제한까지 쓸 수 있어. 약간 광고 같긴 하지만 이거 내돈내산입니다. 그래서 이걸 칠 개월 동안 쓸 수 있다고 하길래 이거로 바로 갈아타가지고 요새는 밀리의 서재로 책을 보고 있습니다. 또 소개해드릴 게 하나 더 소개해드릴 게 있어요. 제가 요새 정말 잘 쓰고 있는 노트북 거치대인데 이거는 제가 선물을 받았고요. 근데 정말 좋아가지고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원래 맥북을 쓰는데 맥북에 껴야 되는 게 진짜 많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듀얼 모니터를 위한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껴야 되고 충전기 기본이고 거기다가 영상 편집 이런 거 하면은 또 젠더도 엄청 많이 껴야 되고.
제가 다행히 마우스랑 키보드는 무선을 쓰기는 해서 선은 연결 안 하는데 그래도 최소 세 개는 제가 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꼈다 뺐다 하는 게 엄청 일이잖아요. 근데 이 노트북 거치대는 그런 거 없이 하나 연결해두면 그냥 바로 충전도 되고 뭐 다른 거 젠더 다 연결되고 에이치디엠아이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새 진짜 완전 삶의 질 상승템이에요. 이게 좀 비싸긴 한데 완전 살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기획자로 일을 하고 있어서 회사 업무할 때도 미팅이 굉장히 많은 편이라 노트북을 들고 다닐 일이 많은데 회사에도 똑같은 제품을 뒀거든요. 근데 이제 젠더 하나만 꼈다 뺐다 하면은 충전도 되고 연결도 되고 하니까 너무 편해가지고 진짜 올해 들어 삶의 질 상승템이어서 진짜 소개해드리고 싶었고 이게 좋은 게 회전이 완전 자유로워요. 근데 밑바닥이 완전 딱 고정을 잘 해주거든요. 그래서 엄청 무거운 노트북을 쓰거나 해도 회전도 자유롭고 안정감이 있어가지고 역시 비싼 값 한다 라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 선이 없으니까 너무 깔끔해서 좋아요. <laughs> 그리고 하나 더 소개해드릴까요? 제가 인덱스 스티커는 몇 번 소개해드리긴 했는데 이거는 새로운 색깔입니다. 다이소에서 이거를 천 원에 팔아요. 진짜 최고야. 다이소 어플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매장 가는 것보다 어플로 사면은 훨씬 더 다양한 상품들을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이소에서 천 원에 샀는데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있는 그런 인덱스 스티커예요. 그래서 요새 이것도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필통에다가 인덱스 스티커를 <laughs> 세 개를 들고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요새는 이렇게 귀염뽀짝하게 책을 읽고 있고요. 음, 이 북타워라는 어플도 처음 깔아봤거든요. 이게 내가 어떤 책 읽었는지 기록할 수 있는 거고 책 두께에 따라서 이렇게 쌓여요. 그래서 제가 올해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밖에 안 읽었네? 어찌됐든 읽었는데 제가 완전 인생 소설을 찾았어요. 날씨가 좋으면 찾아가겠어요 라는 이도우 작가님의 소설인데 이걸 어쩌다 읽게 됐지? 이게 드라마화도 됐더라고요. 이게 사랑 이야기인데 단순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뭐 가족, 친구, 애인, 그리고 동네 사람들 간의 사랑과 용서에 대한 그런 이야기인데 배경이 완전 눈 오는 시골에 서점을 하는 남자와 그의 동창이었던 미술 선생님이 서울에서 내려와서 머물면서 둘이 사랑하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근데 표현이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엄청 두꺼운 책이었는데 너무 술술 읽혀가지고 진짜 재밌었어요. 어떻게 보면 조금 흔한 이야기잖아요. 근데 표현이 너무 예쁘고 묘사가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엄청 빠져들면서 봤어요. 제가 이 책을 지금 여름이 다 되는 시점에 추천하긴 하지만 겨울에 눈 펑펑 내리는 날 읽으면 더 몰입이 잘 될 것 같은 그런 책이어서 힐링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제 인생책이에요. 오늘은 이 정도만 하겠고요. 음, 더 소개해드릴 게 있으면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읽고 있는 건 재테크 책인데 최근에 미국 장기채가 많이 내려갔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예전에 채권에 대해서 제가 메모해둔 게 있어서 이 부분을 다시 읽어보려고 폈습니다. 채권을 좀 사야 될 것 같아서 한 번 더 읽어보고 사려고요.
이런 경제나 주식 관련된 책들은 사실 저도 단번에 읽고 이해가 되는 건 아니어서 이렇게 궁금한 점도 메모해두고 제가 이해한 걸 글로 한 번 더 써보면서 머릿속에 좀 정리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제가 한 두세 번 읽은 것 같은데 읽을 때마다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어려운 것 같아.